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 해탈, 그리고 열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깨달음, 해탈, 열반은 의미와 그 용례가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나라 불교에서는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 깨달음과 해탈, 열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깨달음은 우리가 보디사타, 보디사트와 할 때 그 보디가 어, 깨달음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대상의 본질을 꿰뚫어 아는 것입니다. 즉 통찰입니다. 아는 것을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속성까지 완전히 꿰뚫어 아는 것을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말로는 통찰, 완벽한 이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전들을 보면 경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경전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 문맥이나 그 내용들 속에서 이런 우리가 의심이 가고 의문이 가는 점들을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는 이 경전들을 잘 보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용어에서도 또 헷갈리거나 정확한 어떤 의미 전달이 잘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그 깨달음의 과정을 잘 나타내고 있는 마지마니까야의 상가라경에 보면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런 나는 이것이 괴로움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일어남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다. 이것이 번뇌다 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일어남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소멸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다라고 꿰뚫어 알았다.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아까 이것이 괴로움이다라고 꿰뚫어 알았고 부터 해서 이것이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이다라고 꿰뚫어 알았다. 이거는 사성제를 꿰뚫어 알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것이 번뇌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고, 이것이 번뇌의 일어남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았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번뇌다라고 알았다는 그 자체가 열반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열반과 깨달음은 분명히 이 다르다는 것을 이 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해탈, 이 해탈은 빨리어로 위무띠라고 합니다. 이 해탈은 글자 그대로 풀, 해, 벗을 탈이죠. 한자로 하면 족쇄나 이 결박을 풀고 벗어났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마음의 해방을 의미하는 심해탈, 또 지혜를 통한 해탈을 의미하는 해해탈, 심해탈과 이 해해탈을 모두 이룬 양분해탈이 있습니다. 이 해해탈과 양분해탈은 이 불교의 최종 단계인 열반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아라한과에 도달하기 전에 이 심해탈은 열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성자의 계위를 가리키는 이 사향사과에서 열반을 성취를 방해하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정도에 따라서 그 계위가 달라집니다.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까지 이 유심견, 개금치, 의심 이 세 가지의 족쇄를 완전히 풀어야 수다원과를 성취할 수 있고, 유심견, 개금치, 의심, 감각적 욕망, 아귀까지 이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족쇄를 모두 풀면 아나함과를 성취할 수 있는 것처럼 이 팔정도 등의 수행을 통해서 어떤 과정의 그 장애물들을 모두 제거하고 결박이나 족쇄를 풀고 벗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이 앞에서 우리 그 깨달음에서도 보았듯이 마지마니까야 상가라와 경에 보면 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볼 때 나는 감각적 욕망에 기인한 번뇌에서 마음이 해탈했다. 존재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무명에 기인한 번뇌에서도 마음이 해탈했다. 열 가지 족쇄에서 이 족쇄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갈 때 유신견, 그 다음에 개금치, 의심, 감각적 욕망, 악의, 그 다음에 색계의 욕망, 무색계의 욕망, 그 다음에 아만, 들뜸, 어리석음까지 이 열 가지 족쇄를 하나하나씩 풀어갈 때 족쇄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 없애는 것을 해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반은 빨리어로 니빠나라고 합니다. 산스크리트어로는 니르바나라고 하지요. 이 열반은 촛불 같은 것을 불어서 완전히 끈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경전에서는 탐진치의 삼독의 소멸을 열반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열반은 유의 열반과 무의 열반으로 나누고 있는데, 유의 열반은 살아생전의 열반을 성취하였으나 아직 이 육체가 남아있기 때문에 질병 등으로 인하여 육체적인 그 고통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무의 열반은 앞에 이 유의 열반을 성취한 사람이 죽어서 육체까지 완전히 사라진 상태, 두 번 다시 태어남이 없는 이 생의 근원이 완전히 사라진 완벽한 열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열반의 의미는 이 상유따니까야 열반경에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반 사리붓다여 열반 열반이라고 합니다. 도반이여, 도대체 어떤 것이 열반입니까? 도반이여, 탐욕의 소멸, 성냄의 소멸, 어리석음의 소멸, 이를 일러 열반이라고 합니다. 이 깨달음과 해탈, 열반을 다시 정리하면, 깨달음은 이 대상의 속성까지 정확히 꿰뚫어서 아는 것.
통찰입니다. 통찰. 대상에 대해서 완벽한 통찰. 그 다음에 해탈은 어떤 과정의 장애물들을 제거하고 결박이나 족쇄를 풀고 벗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열반은 완전히 사라져서 두 번 다시 재생이 되지 않는 것, 완전한 소멸, 완벽한 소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